오늘 자동차 탈 거야.
아, 자동차는 우리 아홉 시부터 타기로 했지.
뭐 먹어?
응? 응? 어? 아, 쭉쭉 크게? 그래, 많이 먹고 아빠처럼 쭉쭉 커. 아빠보다 더 커야지. 엄마 이거 넣고 우유 줄게요.
오늘 가볼 거예요.
그래, 주세요.
콩거림 넣지 말아봐.
큰 건 넣지 말라고?
응. 큰건 넣지 말까?
넣지 말라고?
응.
어제 저기도 이십삼 도로 연락 왔어. 공부한 사람이.
마늘도 구해.
그러니까 많아서 그런가 봐.
몰랐지.
아, 몰랐네.
이거 좀 먹어볼까? 이렇게 할 거야. 음. 음? 뭐야, 안 나와. 똑같이 나오네. 어? 응? 응?
네. 진짜 봐요? 야!
건우도 맛있어?
많은데? 다 먹었어? 배불러? 어. 나는 레몬물 하나 먹을까?
아.
배불러.
다 먹어.
뻥튀기 주세요. 뻥튀기.
응, 줄게, 기다. 오, 잘한다.
나야. 아,
자, 아빠한테 아주 빠르게 출동!
이 이렇게 못했네.
팔.
손이가 없네.
손 있잖아.
없는데 봐봐.
팔! 팔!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내 거야, 내 거야. 진짜 내 거야.
너 거야.
빨리 와. 빨리 와.
사탕 있잖아. 사탕 있잖아.
건우 머리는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음.
누가 머리 이렇게 해놨어.
음.
건우, 잘 놀다 와. 은우야, 안에 뭐 들어갔어?
응.
뭐 들어갔는데?
물투투.
물티슈가 거기 안에 들어갔어?
응.
물티슈가 거기 왜 들어갔지?
은우, 은우, 은우가 아는데.
오늘 엄마 신발 좀 신겨달래?
어, 오늘 앉아.
검정색.
와.
같이 갈까? 아빠가 엘리베이터 잡고 있는 거야. 일로 와.
응.
이건 신발이 조금 무거워, 은우야.
기다려, 엄마 엄마 기다려. 지하 이 층.
은우 찾았어.
여기 아파트 들어가냐?
어?
몰라.
은우, 이따 봐. 엄마 회사 갔다 올게.
어?
은우, 안녕.
안녕.
사랑해.
응.
아.
이따 봐.
응. 아기 타.
어?
아, 은우 안 타죠? 음, 은우 타면 엄마도 타.
알았어.
오늘 기다려, 나와봐.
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엄마, 재밌게 놀아, 아쿠냐?
응. <laughs>
를 눌러주십시오.
엄마!
엄마!
엄마 배고팠어.
<laughs> 은우야, 엄마 오자마자 하는 소리가 배고팠어야?
배고팠대. 고생했어, 공부하느라.
아, 은우야. 어, 빨래까지 다 해놓은 거야?
어.
김건우! 아, 그죠, 아, 그죠. 오늘 엄마 안 보고 싶었어?
아니?
보고 싶었어?
응.
밥 해줄게.
엄마, 엄마 빨리 배고팠어.
어?
빨리 배고팠어.
배고팠어? 얼른 밥 해줄까?
응, 응, 봐봐.
어?
어, 내가 알기로는.
하고?
엄마 어디 자고 자?
오늘 아빠 회사 가는 날이어서 엄마랑 은우랑 건우랑 잘 거야.
아, 아니야.
아빠 오늘 회사 가는 날이야.
응, 아,
아빠 회사 가야 된대.
이거?
아니, 지금 말고.
은우 자고서.
이거 코 자고?
어, 그래서 은우 자, 새벽에 일어나면 아빠 없고 엄마 있어.
눈이 또 와요.
어, 어. 어? 눈 터져 못 떴네.
놀이터에서 쌓였지? 아니, 이제 봄 되는 거 아니었나?
응?
엄마는 이제 따뜻해질 줄 알았는데 왜 또 눈이 오는 거야?
어, 어.
아, 아.
아!
아. 엄마 출근 어떡해? 엄마 출근 어떡해?
아! 언니가 담배 입고 돼.
잠바 입혀줄 거야? 고마워. 와, 대박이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놀이방. 이거는 한샘장인데 오늘 아기 때부터 사가지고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 원래는 주방놀이가 더 큰 사이즈였는데 장난감이 많아지다 보니까 주방놀이 큰 게 너무 자리 차지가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걸로 바꿔줬습니다. 이거, 이거 이름 뭐였지? 어, 트램펄린. 트램펄린 놀 곳이 없었는데 주방놀이 작, 작은 걸로 바꾸고 나서 트램펄린도 놔줬어요. 근데 노니까 은우가 잘 안 놀아요. 다시 집어넣을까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애들 옷이랑 이불 들어있어요. 그리고 옆 공간이 남아서 청소기를 놔뒀는데 어, 여기 앞 옆에 청소도구가 다 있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거 붙여서 여기다가 밀대랑 돌돌이도 놔줬어요. <laughs> 여기는 거실입니다.
제가 원래는 아이보리랑 크림 색깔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 책장도 아이보리로 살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포인트를 주자 싶어서 딥, 이거 딥 그린으로 샀는데
누구야? 누구야? 여기 고모?
후회 중이에요.
어?
여기는 제가 하루 중에 제일 시간을 많이 보내는 주방입니다. 여기에는 홈캠을 하나 뒀어요.
걸어는, 걸어는 못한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응? 어떡하지? 어, 봐봐. 응, 자.
이거는 은우가 만들어준 엄마 아빠 사진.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리턴.
얼른 건우가 커서 이거랑 이거 치워버리고 싶어요. 하고
엄마 꼭 땄어.
밑에 이렇게 타일 깔아줬어요. 이건 지금 통풍 때문에 잠깐 빼놨고, 세탁실은 뭐 보여줄 게 없네. 이렇게. 여기는 안방인데 현재 아무도 자지 않고 있어요. 유령의 방. 남편 있는 날은 저 혼자 자기도 하고, 근데 거의, 거의 아무도 안 자요. 요즘 분리수면 조금씩 시작하고 있는데 은우가 아직 어려워해요.
왜요? 왜요?
이거 오늘의 집에서 산 건데 이거 뭐야?
뭐야 또? 뭐야?
이거는 선물 받은 조명이고요. 자, 이거 어? 배터리 다 됐네? 근데 이건 조명으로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데코로 그냥 해놓으려고요. 이거는 디퓨저인데 예쁘죠?
제가 선택한 건
뭐야, 어디 보고 싸?
블랙머스크 향인데 이게 조금 묵직한, 아, 묵직한 코튼 향?
네.
햇빛에다가 입을 말렸을 때 딱 그 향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은은하고 되게 좋아요.
다른 건 세 개 꽂아도 냄새 안 퍼지던데 이거는 두 개만 꽂아도 냄새가 잘 퍼지네.
어, 이게 발향이 되게 좋더라고.
그러니까 향도 좋고.
저희 집에는 아기가 둘이다 보니까 그리고 아직 둘째는 돌도 안 됐잖아요. 그래서 세 개 꽂기에는 너무 진할 것 같아서 두 개만 꽂았더니 딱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에 용현이가 우리 집 놀러와서 안방 냄새 엄청 좋다 그랬잖아.
응. 응.
그게 이것 때문이야.
아, 그것 때문에?
어.
그러니까 그게 향이 좋긴 하더라고 이게. 아, 그리고 이게 냄새를 맡으니까 게임도 잘 돼. 안정감이 생겨.
이게 디자인도 진짜 예뻐서 선물하기도 딱 좋을 것 같아요. 고급스럽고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여기 방에 너무 잘 어울려. 아주 마음에 들어. 어때?
좋아.
좋지? 냄새 엄청 좋다.
아이고.
죽은 올리브나무.
어?
지금 올리브나무만 벌써 두 개째 죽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올리브나무는 안 키우려고요.
어, 더, 더, 고기가 타야졌네?
<laughs> 엄마가 다 잘라버렸어.
왜?
저희 집은 티비가 없어요.
비비?
응, 티비 없이 그냥 스탠바이미로 보고 있어요.
이거 있지? 이거 안 틀렸어?
응. 틀어줘. 여기 안에는 인터넷선 지저분한 거 다 여기다 넣어놓으니까 원래 여기 위에 여러 가지 막 꾸며놨었는데 아, 지금 일하고 나서부터 집 꾸미기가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요.
응, 비비.
그리고 여기 열면 드레스룸이에요.
뭐 별거 없어요. 여기 다 옷이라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요? 뭐요? <laughs> 가자. 어, 여기 잘하는데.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뭐 했어, 엄마한테? 간질간질했어?
음, 음,
엄마가 간지럽대? <laughs>
까꿍, 네, 까꿍, 네, 까꿍, 네, 까꿍.
짝짝짝짝짝짝짝짝. 옳지. 짝짝짝짝짝. 아주 잘해요. 짝짝짝짝짝짝짝. 아주 잘해. 건우 없다. 어, 건우가 어딨지? 건우가 여기 있네. <laughs> 건우 여기 있네. 어, 건우 없다. 건우 없다. 여기 있네. <laughs>
높이 들어야지, 그냥 높이. 그렇지.
야, 엄마가 다 터친다, 앞에서. 야, 아빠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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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가 일 등했어?
아, 아빠잖아. 아빠가 많이 쳤는데.